리정멘탈 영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학원은 초중고 학생을 대상으로 EduTech 기술을 사용하여 영어 내신과 수능 등급을 쉽고 재밌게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리정멘탈 영어는 학원과 과외의 장점을 모두 살려서 최적의 학습 환경을 제공하며 현장에서 소수 정예 학습자 주도 학습을 통해 학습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학원의 다양한 자료와 시스템을 지원받으면서 쉽고 흥미롭게 영어 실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과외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학생 맞춤형 시간 조절 및 지도와 1대1의 친밀한 소통을 통해서 학습 효과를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리정멘탈 영어에서는 체계적인 교육 프로세스를 통해 학생의 빠른 영어 실력 향상에 집중합니다. 첫째, 뉴로피드백 기술을 활용해 학생의 학습 스타일과 수준을 파악하고, 둘째, 개인 맞춤형 학습을 통해 최적의 학습 효과를 이끌어냅니다. 셋째, 원장님의 직접 관리로 꼼꼼하게 학습을 지원합니다. 리정멘탈 영어는 스마트 EduTech 기술을 도입하여 효율적이면서 체계적인 교육이 되도록 지원합니다. 첫째, EduTech를 이용한 영어의 네 가지 기능을 활용한 단어 암기. 둘째, 이론과 적용의 체계적인 반복으로 grammar 완성. 셋째, 실시간 피드백 오답 처리. 넷째, 단계적 수준별 독해력 지도. 다섯째, 듣기와 말하기, 독해력, 작문과 동시에 어휘력이 향상되도록 지도하여 개인 역량 최적화와 효능 극대화를 이루어 쉽고 빠르게 영어 등급을 올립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의 도입으로 경쟁력 있는 가격에 부담 없는 학습을 제공합니다. 여러분 자녀의 멘탈을 잡아서 믿게 자녀들의 영어 정복을 책임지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